오늘은 아주 귀여운 인형 아이템을 알려줄 건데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레인보우 프렌즈의 Cute Blue Dude Plushie, 귀여운 블루 인형이야.
와, 나 레인보우 프렌즈 좋아하는데 귀여운 블루 인형이라니 너무 좋아.
그치? 이게 허리에 장착하는 아이템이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쪼꼬미 블루로 코디해봤는데 어때?
진짜 귀엽다.
블루 코디가 아니더라도 평상시 코디에 장착하면 포인트 주기 딱 좋아.
빨리 얻으러 가보자.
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!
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.
먼저 Rainbow Friends Morphs라는 게임에 접속해. 왼쪽 유지씨 이벤트 메뉴를 눌러보자. 할로윈 이벤트로 블루 인형을 얻을 수 있는데 수량은 이만 개로 넉넉한 편이야. 블루 인형은 캔디 칠백오십 개로 얻을 수 있는데 캔디는 아래 총 여섯 개의 퀘스트를 통해 얻을 수 있어. 첫 번째 Time for a Hunt quest는 맵에 숨겨져 있는 캐릭터 이백 개를 찾으면 돼. 왼쪽 아래 텔포 메뉴를 눌러서 챕터 일이나 이 중 원하는 곳으로 텔포하자. 맵을 돌아다니면서 사물 근처에 가면 이렇게 이 버튼이 뜨는데 이때 이를 눌러 수집하면 돼. 맵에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돌아다니면서 쉽게 얻을 수 있어. 이렇게 이백 개를 모았다면 이백이십오 캔디를 보상받을 수 있어. 그리고 게임 플레이한 지 이십 분이 지나면 Tic Tac quest 보상으로 백 캔디를 받을 수 있어. Unboxing quest는 쉽게 할 수 있는데 B를 반복해서 눌러 상자를 썼다가 벗었다가를 스물다섯 번 하면 이십오 캔디를 보상받을 수 있어. 다음 퀘스트들은 챕터 이로 텔포해야 해. 스켈레톤 양초 다섯 개 켜기 퀘스트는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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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있는 스켈레톤 양초에 이를 눌러 불을 붙이면 완료할 수 있는데 백 캔디를 보상받을 수 있어. 댄스 퀘스트는 왼쪽 Morph 메뉴를 누른 다음 블루 이름이 적힌 morph를 선택하고 Q를 눌러 동작을 취하면 되는데 벤트를 켰다 껐다 계속 반복하면 쉽게 완료할 수 있고 백오십 캔디를 보상받을 수 있어. 이제 마지막으로 호박 열 개를 찾으면 되는데 스폰 지점에 하나, 여기 나무 옆에, 대관람차 앞에, 현관 그림몹 뒤에, 여기 입구 오른쪽에, 블루 캐슬 안으로 쭉 들어와서 오른쪽 사무실에, 자동차 안 상자 위에, 레인보우 레이서 입구 가판대 뒤에, 마지막 두 개는 coaster에 있어. 이를 눌러 coaster를 타고 가다 보면 첫 번째 코너에 아홉 번째 호박이, 마지막 호박은 coaster를 타고 계속 쭉 안으로 가야 해.
여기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열 번째 호박이 있어. 이렇게 칠백오십 캔디를 모은 다음 누르면 이렇게 영 로벅스로 귀여운 블루 인형을 얻을 수 있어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